잠깐만, 커스텀 전투. 여기 있다. 자, 오늘 또 새로 시작, 오늘 또 어김없이 시작된 여우님과 함께하는 분대 전투 실험 쇼군2 해볼까요? 처음 해볼 거는 시마즈의 유미 사무라이를 해달라고 하십니다. 얘네 다 빼. 마침 이게 장착되어 있네. 돌격 모드요? 돌격? 오다. 얘네가 오단가? 잠깐만. 오다. 오다 유미 사무라이. 돌격 어떻게 얘네들이 알아서 그냥 돌격하나? 얘네들이 알아서 돌격해요? 해보자. 뚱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 강을 건너는 것은 익숙했던 것을 떠나 새로운 모험으로 가는 길인가. 일본 절명시. 얘 돌격, 얘네 돌격 어떻게 해요? 그래픽 좀 올릴까? 네, 그냥 진행하자. 이거 유격 모드예요? 유격 모드? 아, 안전한 거리 유격한다는데? 칼 모양이 없는데요? 칼 모양이? 아, 근접 모드 여기 있다.
Pressing the melee button locks the selected melee-capable units into melee mode. All attack orders will result in a hand-to-hand attack until you click on the melee button again.
얘네 어딨어 얘네? 저기 있네? 유미 아시가루. <laughs> 자, 일단 한번 붙어보고요. 자, 얘네들이랑 싸울 때는 약간 일렬로 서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이래야 화살에 덜 맞을 수 있어.
자, 이렇게 가야 화살에 좀 덜 맞겠죠? 자, 사거리에 들어오면 바로 뛰어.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됐어! 그래도 많이 맞네? 좋았어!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우와! 그래도 시마지가 사무라이가 세잖아. 그니까 한번 해보자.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도망쳤어. 졌다.
Shameful display!
이 정도면은 아시가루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사무라이 상대로 이 정도 싸웠으면은 아시가루 정도는 이길 수 있겠지. 해보자. 지금 내가 공격 측인가? 쟤네들 안 온다. 우리가 가야 돼. 일렬로 쫙 서, 이쪽에서.
자, 이쪽에 좀 쉬고 있어라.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야야, 오! 사거리 들어왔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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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너무 많이 죽었는데? 그래도 아시가루 따위한테 죽을 순 없겠지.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바로 졌네?
A shameful display!
뭐야? 역시 궁병 궁병이야. 바로 져버렸네. 그 다음에 타케타 친위대 바꾸자. 공격적 바꿨죠. 타케타 친위대 세 부대, 두 부대까지밖에 안 돼요. 친위대 두 부대로 가겠습니다. 오다 맞지? 오다 야리 사무라이. 잠깐만, 야리 사무라이 두 부대 지만 얘를 좀 올려주겠습니다. 잠깐만, 얘 얼마지? 얘가? 1300원이지? 얘가 1300원어치만큼. 응? 그럼 16,100원 남아야 돼. 이 정도. 이 정도로 밸런스 균등하게 해주고 써보겠습니다. 가자! 다음 주는 무슨 게임 하지? 화이트데이가 빨리 됐으면 화이트데이 할 텐데. 트레 기차 타이쿤, 트레인 타이쿤 비슷한 거, 트레인 타이쿤이었나 뭔가. 그거 사람 그거 해봐야겠다. 하마 온다 온다 온다.
누가 업그레이드 됐네 이제? 오, 창 아프게 생겼다. 살짝 뒤로 물러라. 온다. 와라. 자, 이제 숨 찰 테니까 가가. 가자. 야! 야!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자, 어느 쪽 보지? 이쪽 보고 싶어, 이쪽. 오, 얘 못 꺾었어, 창 가지고. 히어! 회심의 일격. 아프겠다. 아, 아프겠다. 허. 겁나 아프겠다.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Shameful display!
와, 이쪽엔 졌네? 좋아, 이쪽 2대1이군. 어! 어! 오! 오, 나 방금 처음 보는 전투씬이었어. 오.
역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세다. 튀어. 오, 야, 이거 촬영 제대로 해야 돼. 오!
My lord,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어! 이겼다. 오, 시체. 됐어! 이겼습니다. 자, 다음 뭘로 할까요? 다음 뭐 해볼까요? 다음은 뭘 해볼까요? 뛰어난 궁병, 뛰어난 공성무기, 다케다 친위대 두 부대, 시마즈, 카타나 사무라이. 오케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거 시마즈가 이길 것 같은데. 아, 나 카타나 영웅한 것 같은데 방금? 카타나 영웅한 것 같은데. <laughs> 다시 하자. 다시 확인해서 다시 합시다. 아, 확인이 안 되는구나. 잠시만요. 카타나 영웅을 해버린 것 같아요, 제가.
사절에 언행이 부드럽고 공손한 경우 적이 휴전을 원한다는 뜻이다. 시마즈 카타나 사무라이. 그치, 시마즈 카타나 사무라이 얘였지. 내가 아까 전에 얘 했어요. 가자. 하마에서 여기 이렇게 온다. 시마즈가 휴전을 원한대요. 누가 마음대로 휴전을 하래. 어? 자, 여기서 이렇게 오면은 적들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가자! 지금 막 왔으니까 힘들다고. 좋았어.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야, 뒤에 도타된 애들은 뭐야? 자, 카타나냐 창이냐. 좋았어. 그대로 창자 쑤셔버려. 순대를. 순대볶음 만들어버려. 어어어어어어. 좋아. 시마즈 녀석들 따위 아무것도 아니라고. 뭔가 좀 더 멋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순대 뚫렸어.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오, 좋아. 얘 잘 싸운다. 찔리는 심정이 어떠십니까?
오오오오. 3대1.
Our men are running from the battlefield! A shameful display!
어? 졌나? 졌다. 아, 졌다. 졌네. 아우, 심하지 놈들 이거. 마음에 안 드는 놈들이야. 그 다음에 호조? 호조라는 데가 있어? 아, 있구나. 보야히 아시가로. 보야히가 뭐야? 얘인가? 보이야. 얘 말한 거죠? 보이야 아시가로. 아, 이거는 다케다 친위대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친위대가 이길 것 같은데. 일단은 너 일렬로 쫙 쓰자. 산개에서. 자, 폭죽을 터뜨리는 거야. 시작! 자, 사정거리 돌았다. 돌았다.
敵を打ち破ろうぞ。
좋았어! 뻥뻥뻥! 근데 한 번 쏘고 끝일 텐데. 사이가 꺾였다, 바로. 야, 바로 와야지! 이 정도 수면은 바로 이길 수 있을 텐데. <laughs> <laughs> 뭐냐, 이게? 바로 끝났어. 이기는구나, 보이야.
아, 쇼군2 하면, 아, 졸리다, 약간. 이 피리 소리가 제 정신을 해롱해롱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